청양군이 학생들의 타지 유출을 막기 위해 고교생 무상교육에 이어 올해 새학기부터 충청권에서 처음으로 무상급식에 들어갔습니다. 내년부턴 하루 세끼를 모두 지원한다는 계획인데 무엇보다 학부모 학생들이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. 김건교 기자입니다.
올해 새 학기부터 무상급식을 하고 있는 청양의 한 고등학교. 학생들은 처음엔 급식질이 떨어지지나 않을까 우려도 있었지만 한 달 넘게 지나면서 그런 걱정을 털어냈습니다.
혹시 급식의 양이 좀 줄지 않을까, 맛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많았는데 그렇지 않고 급식의 양과 질이 변함없이 맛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
점심 한 끼 급식비가 1인당 연간 68만 원. 고교생 대다수가 하루 두 끼, 기숙사생들은 세 끼를 학교에서 해결하고 있는 상황에서 학부모들로선 여간 반가운 일이 아닙니다. 특히 저소득 다자녀 가정들은 큰 짐을 덜었습니다.
1년에 100만 원이 넘거든요. 한 명 아이당. 그러면은 저소득층 아이나 다자녀를 있는 가정 중에서는 이게 엄청난 부담이 돼서요. 도움이 많이 될 듯합니다.
청양군은 지역 2개 고등학교 850여 명을 대상으로 올해 점심 급식비 3억 8천만 원을 지원한 데 이어 내년부터는 무상급식을 하루 3끼로 늘린다는 방침입니다. 이렇게 되면 타 지역 유출로 해마다 미달 사태를 빚었던 지역 고등학교들의 충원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
이 사업이 정착이 된다면 떠나는 아이들을 좀 많이 청양에 정착시켜서 청양에서 공부할 수 있게끔 막 그런 효과가 있을 것이다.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추진합니다.
인구 3만 2천 명의 작은 농군 청양군이 무상교육에 이어 무상급식 확대로 떠나는 학교에서 돌아오는 학교로의 희망을 살려내고 있습니다. TJB 김건교입니다.